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루한손입니다. 이번에 새로운 스킨이 나왔죠? 엑소가 나왔는데 이거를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예, 한번 봅시다. 와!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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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잠깐만. 와, 너무 멋있는데? <laughs> 와, 잠깐만. 와, 사운드 이펙트도 너무, 효과음도 너무 좋고, 약간, 약간 뭐라 해야지? 사이버펑크. 사이버펑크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색채도 되게 좋아하는데, 어, 사이버펑크 느낌 난다. 어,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아. 너무, 일단은 막, 어, 찌르는 것도 너무 좋고, 어, 너무 괜찮은데? 어, 오케이. 그리고, 일단은 그냥 바로 셰리프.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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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드는 모션 합격이야, 뭐야? 어, 좋아. 일단은 그리고 쏘는 거. 오! 오! 그러니까 약간 레, 레이저 쏘는 것 같다. 약간 프라임 밴달 쏘는 느낌. 근데 프라임 밴달만큼 쫀득하지는 않는데, 근데 되게 좋아요. 아마 뭐 킬 사운드 한번 들어보자. 아, 근데 엄청나게 가볍다. 엄청 쫀득한 느낌은 아니에요. 반 정도 쫀득하다? 약간 우리가 이제 치즈를 음 이렇게 잡아당겼는데 중간에 끊어진 느낌. 예, 그런 느낌이에요. 쫀득은 그래도 쫀득은 해. 어, 일단 셰리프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스펙터. 얘는 어, 너무 가벼운데? 엄청나게 가벼워요. 약간 총알이 보통, 보통 요 정도 사이즈, 약간 요 정도 사이즈면은 얘는 약간 이 정도 사이즈? 아, 그러니까 이 원래 총알이 이 정도 사이즈면 얘는 총알이 이 정도 사이즈로 나가는 느낌이에요. 엄청 가벼워요. 호, 얘도 호불호 좀 갈리겠다. 그리고 아울로죠? 아울로. 아, 전, 잠깐만. 아, 아, 근데 약간 이거 살짝 그거 같다. 유리 건드는 소리. 유리 건드, 유리구슬 톡톡 치는 느낌이에요. 유리구슬 톡톡 이렇게 치는 느낌. 나는 괜찮다 생각해요. 난 좋은데? 어, 괜찮아. 나는 마음에 들어. 마지막으로 밴달. 개인적으로 나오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든다. 나 이렇게까지 깔끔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깔끔하고 세련된 거. 아, 나 너무 좋아, 이런 게. 나 진짜 이런 게 너무너무 좋아. 일단 쏴볼게요.
어, 잠깐만, 밥. 어, 어, 아니, 나 방금 잠깐만. 자, 스프레이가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이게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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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뭐라 해야지? 프라임 느낌이야. 프라임. 아, 근데 쫀득하진 않아. 프라임 같은 느낌은 아닌데 살짝 그 쫑, 총 끝이 엄청 묵직해. 스프레이는 이런 느낌이고. 아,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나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이거 근데 초, kill sound를 들어봐야겠다. Kill sound. 괜찮은데? 아, 나는 근데 지금까지 있었던 밴달 번들, 그러니까 번들 중에 난 정말 강추.
Match found.
지금까지는. 근데 약간, 약간 이런 류가 좋아요. 약간 레이저 쏘듯이 좋아하는 게 살짝 light한 거. Light한 거 좋아하면 괜찮아요. 아휴, 정신이 있네? <laughs> 유일한 맹점이 가격이다. 가격이 백, 아, 너무 비싸. 이게 한국 돈으로 십육만 원? 할 텐데. 십육만 원쯤 할 텐데. 근데 와! 와! 엄청 가볍다.
Cutting their vision. Spike planted.
헤어가 안 좋은 점이 이거야. 어디 있는지 알려줘. 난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외관. 와!
Cutting their vision. Embarrassing. Still in sight. Parasite.
You will not kill my ally.
Three souls.
Last player standing.
Clutch.
일단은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는 정말 추천합니다. 저는 이, 이 번들 정말 정말 추천하고 솔직히 진짜 살 가치 있다 생각함. 존나게 살 가치 있다 생각합니다. 진짜 존나게. 당신이 프라임 밴달 좋아하면 무조건 좋아해요. 이, 이거. 알지엑스 좋아하면 사, 이건 사야 해. 너무 괜찮아. 개인적으로. 어쨌든 그렇습니다. 일단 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래요. 안녕! 예이! <laughs>
이번 삼천 명 구독자를 이어 이번 오천 명 구독자 공약으로는 무엇을 할까 고민하던 주인장은 파피삼 영상을 좋아했던 시청자를 생각해 다시 한번 공포게임 공약을 걸어보는데.
네, 그래서 이번 오천 명 공약으로는 공포게임을 다시 할 겁니다. <laughs> 좆됐네.